안녕하세요, 다이프랜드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 이렇게 강압 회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강압 회로고요. 이 강압 회로에 관련된 질문이 어, 의외로 많이 올라와서 아, 이번 기회에 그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크게는 아, 이렇게 각 부품들 위치에 대한 그 기능, 그리고 그다음에 설명, 그 다음에 뭐 이런 지시창, 이런 것들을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실제 입력을 넣어서 출력을 조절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이쪽이 입력 측이에요. 입력 측이고 입력 측 바로 옆에 보면 휴즈가 있어요. 이십 암페어짜리 휴즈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조금 왼, 오른쪽으로 오다 보면 출력 측이 있고요. 여기는 전압을 조절하는 어, 가변저항이 있고, 요 바로 옆에 어, 엘이디 불이 있어요. 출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암페어 조절, 그 다음에 출력 스위치, 여기를 스-, 스위치로 대신 쓸 수도 있습니다. 이 모델은. 아, 이렇게 승압회로 같은 경우는 이 스위치가 없는데 강압회로에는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표시가 좋죠. 그 다음에 어, 전압과 전류, 아, 이렇게 그 출력 지시창, 그러니까 게이지를 달면 전압하고 현재 출력되는 전압하고 전류량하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기능적인 부분은 그렇고 뒤에 이제 방열판이 있고요. 그리고 팔백 와트라고 하는데, 아, 이렇게 팔백 와트 이상이 되면 이렇게 상당히 뜨거워요. 팔백 와트가. 그래서 이게 방열판을 좀 더 큰 걸로, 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실제 뭐 이렇게 부품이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들보다는 굳이 알 필요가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건너뛰고 실제 조절을 하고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보면 고장의 원인이 플러스 마이너스 입력 잘못 연결해서 휴즈가 나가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확인하시고요. 음, 입력 측은 이십사 볼트가 입력이 되고요. 삼십 볼트까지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삼십 볼트까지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출력 측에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와 있는 상태가 보여요. 그래서 출력 측에는, 어, 제가 플러스 쪽과 마이너스 쪽을 이렇게 연결해서 실제 영상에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삼십 볼트에 출력이 십육 점 칠이 볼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조절을 해서 실제 확인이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 내려가고요. 시계 반대 방향은 올라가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이 강압 회로기 때문에 강압 회로는 입력 전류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오늘 질문 들어온 것도 그 얘기예요. 어, 내가 이십사 볼트, 이십, 이십팔 볼트를 들어왔대. 입력이 이십팔 볼트 들어와서 삼십육 볼트 충전을 하려고 하는데, 충전기로 쓰려고 그러는데, 어, 이렇게 안 올라간다, 똑같아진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승압이 아니라 강압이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전압이 들어와서 낮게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이 최대 동, 동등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상은 아무리 돌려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압이냐 승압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승압과 강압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승압은 낮은 걸 올려준다, 강압은 높은 걸 낮춰준다. 지금 보시면 저는 뭐 한 십, 십이? 십이로 한번 조절을 해 놓을게요. 그냥 이십사 볼트로 할까요? 그리고 이 가변 저항을 이렇게 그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변 저항을, 어, 이렇게 변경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때는 원래 있던 가변 저항을 떼내고서 추가로 동일한 용량의 가변 저항을 하셔야 돼요. 가변 저항을 두 개를 다 해놓고서 한쪽은 높이 냈고 한쪽은 낮게 해놓는다고 그래서 안 되신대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콘덴서 터지고 뭐 이런 증상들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가-, 교환을 할 때는 기존 거는 떼고 그 다음에 새로 교체한 거를 연장하는 거를 동일한 값으로 변경을 해줘라. 제가 조금 시인성을 위해서 삼십이 볼트 입력에 이십 볼트 출력으로 강압 조절을 해놨습니다. 여기에는 어, 이렇게 온오프 할 수 있는 팬, 이거 스위치를 달으시면 되고요. 이건 뭐 전류 전압 이렇게 액정을 연결하시면 되세요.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조금, 음, 설명이 굳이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입력과 출력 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조심하셔야 되고요. 입력 측에다 출력 넣지 마시고 출력 측에다가, 음, 입력 넣지 마시고요. 당연한 건데 당연한 것조차도, 어, 이렇게 조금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부하 측은 부하를 걸 때는 실제 방전기라든가 아니면 아, 이렇게 그 부하를 실제 걸 수 있는 거를 보-, 연결을 해 놓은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입력되는 전류값이, 즉 뭔 얘기냐면 입력되는 암페어 수가 높을수록 출력되는 부분이 조금 더 안정적이집니다.
안정적인, 물론 승압회로도 똑같고 강압회로도 똑같아요. 전압 전류량이 중요하다. 특히 암페어가, 입력되는 암페어가 중요하다. 보통 이 이십 암페어짜리들 이렇게 쓰신다 그러면은 출력 전류를 좀, 좀 높이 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럴 때 입력, 입력되는 암페어 수는 낮고 출력되는 암페어 수는 높이 당겼으면 변환되는 과정에서도 엄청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 하실 때는 꼭 입력 측 전류 전압은 꼭 높아야 된다. 그래야 안정적으로 출력을 제어할 수 있다. 물론 강압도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라든가, 아, 나는 강압 회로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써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입력 측은 퓨즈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꼭 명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출력 측, 출력 측은 볼트수와 암페어수 조절을 하는데, 암페어수는 꼭 말씀드린 것 같이 부하가 실제 부하를 걸을 수 있는 게 있을 때 테스트가 가능하니까 요거는 그때 쓰시면 되고요. 볼트수는 테스트기나 이런 걸로 볼트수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작동, 정상적으로 작동될 때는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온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스위치, 전압과 전류, 액정, 게이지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실제 같은 용량이라 하더라도 강압이 솔직히 사이즈가 더 커요. 왜 그러냐면 효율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는 팔백 와트고 얘는 천이백 와트인데 음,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나죠. 그래서 강압이 더 효율이 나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커집니다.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